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칠일 복귀방송을 시작합니다. 자, 오늘도 주식시장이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종합주가지수가 널뛰기를 하고 있는데 어저께는 백 포인트 막 올라가더니 오늘은 아, 참 주식시장이 짜여진 각본인가요? 오늘은 또 왜 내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저는 두 종목 매매를 했는데 음, 매매하기가 상당히 아, 종목이 저한테는 잘 보이지를 않았어요. 아, 그래서 아침장부터 이 종목 저 종목 확인을 하는 중에 어, 소닉스 요즘 신규 상장 중가요? 뭐 괜찮은 흐름이 있는 종목인가 싶기도 하고, 일단 소닉스 아침에 한 삼십삼 퍼센트 정도 시작을 하는데 금방 슈팅을 해서 오십 몇 프로까지 슈팅을 하더라고요. 아, 근데 뭐 이런 신규 상장주는 제가 상당히 대들기가 상당히 어렵고, 환기 종목, 와, 근데 증거금 백 퍼센트 종목이 왜 이렇게 많이 늘어났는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상보 같은 종목도 아, 순매수 잔량이 상당히 많고 상보 같은 종목도 괜찮은데요. 야, 솔루엠도 그렇고 아, 괜찮은 종목이 있긴 있는데 제 눈에는 제 커트라인에 맞는 그런 종목이 나타나질 않았고, 아, 몇 종목 보기, 보이긴 보였는데 아, 그런 종목을 지금 찾고 있는 작업을 거치고 있습니다. 순차적으로 이 종목 저 종목 어, 되들어가면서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될지 찾고 있는 중이고요. 어, 포스코홀딩스도 금방 이렇게 어, 매도가 쌓이고 있는 것이 별로 좋지 않은 흐름으로 오늘은 어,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상당히 안 좋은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는 듯합니다. 아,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아침장에 음봉으로 시작을 해서 어, 어저께 상승분을 상당히 반납을 하고 있네요. 그래도 순매수 잔량은 좀 늘어나는 부분이 좀 있는데 전체적으로 종목 자체를 이놈 저놈 막 찾고 있는데 요렇게 찾다가 아, 제가 매수할 종목을 찾다가 아, 왜 근데 요즘 증거금 백 퍼센트 종목이 너무 많이 늘어나 가지고 아, 종목 자체를 살만한 종목들이 눈에 띄질 않고 아, 좀 부담스러운 종목들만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다 증거금입니다. 다 증거금 백 퍼센트. 아, 그래서 뭐 몇, 몇 쪽은 못 가요. 그래서 한미반도체를 보고 있는데, 자, 한미반도체가 순매수 잔량이 늘어나고, 아, 그런 부분들, 그래서 샀는데, 언제 또 한미반도체가 증거금 백 퍼센트가 변했죠? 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 키움증권이 너무한 것 같아요. 아, 증거금 백 퍼센트 종목을 너무 많이 만들어 놨어요, 보니까. 그래서 종목 자체를 매수를 해도 별로 뭐, 뭐 수익이 별로 <laughs> 없습니다. 옛날같이 뭐 영 점 사 퍼센트 뭐 이렇게 하면 금방 뭐 만 원 이하 이상 슈팅을 하고 그런 흐름이 좀 있었는데, 이 종목은 뭐 별로 그렇게 뭐 딱히 슈팅을 해도 어, 많은 수익을 보지 못한 어, 그런 흐름으로 연출이 되는 것 같고요. 일단은 일 퍼센트 수익 구간이었기 때문에 어, 매도를 내놨는데 이 퍼센트 가까이, 이 퍼센트 가까이의 매도를 내놓으려고 했는데 매도가 안 돼서 일 점 사 퍼센트에 내놨는데도 불구하고 매도가 되지를 않았어요. 근데 이 종목이 상당히 괜찮은 흐름이 이어지는 이유가 이 차트에 대해서 이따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아, 이 차트의 흐름으로 봤을 때 충분히 상승 기조가 있고, 어, 슈팅을 하는 모습이 좀 있어서 이 종목은 분명히 오늘 큰 슈팅으로 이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좀 홀딩을 했어야 되는데 조금 출렁거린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냅다 그냥 버렸던 것이 상당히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아, 요 음봉을 보니까 바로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바로 그냥 손절 처리를 했는데, 아, 그냥 아, 수수료 손절도 아니고 손실 보는 아, 그런 어, 매수를 했던 것 같아요. 일단 어, 아이러니하게도 상승과 하락면에서 어, 충분히 이어지는 요 차트, 요 차트에 대해서 이따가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보는데, 어, 상당히 간과를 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괜찮은 차트인데, 아, 이상하게 어, 개인들이 어, 별로 아, 생각이 없는 뭐 그런 부분들을 관심이 없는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보이는 것 같고, 일단 어, 그 부분에 잘 맞아 떨어지면 괜찮은 기법도 될 수 있겠다 싶기도 합니다. 자, 일단 한번 이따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종목 저 종목 찾고 있는데 광동제약도 괜찮네요. 광동제약도 아, 매수 잔량이 상당히 있고 프로그램 매수세는 없지만 오늘 전반적으로 제약주가 상당히 슈팅을 하는 어, 그런 위치에 있는 것 같고, 동성제약도 괜찮고요. 종근당은 어저께 엄청나게 슈팅을 해서 그런지 어, 많은 물량들이 좀 쏟아지는 것 같고, 하나마이크론도 괜찮고 한미반도체도 괜찮고, 한미반도체가 금방 또 오 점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아, 그래서 아, 개미 조막손이 여기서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또 다른 종목을 찾고 있다가 음, 지금은 아, 딱히 이 종목도 괜찮네요. 경남제약도 괜찮은데, 아, 흐름이, 아, 매수 매기가 잘 들어오는 부분, 그런 부분들도 괜찮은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는 동성제약 괜찮은데요. 신호도 오고 슈팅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자, 그렇게 이 종목 저 종목 확인을 하고 있는데, 음, 일단은 잉글루, 잉글우드랩도 괜찮네요. 잉글우드랩도 괜찮고, 아, 흐름은 괜찮은데 매기의 부분에서 제가 결정짓는 부분들이 상당히 없어서 어, 종목을 사지는 않았습니다. 일단은 지켜보고 이렇게 흘러가다가 아, 지노믹트리, 지노믹트리도 아, 상승 기조가 있는 종목이고, 아, 저는 기준점이 없어서 일단은 아, 어디서 어떤 종목을 매수를 했냐면 요 종목입니다. 지노믹트리를 매수를 했는데 일단 지노믹트리가 뭐, 아, 호가창이 너무 얇아요. 이거 보니까 호가창이 너무 얇고, 근데 이 종목이 왜 슈팅을 했냐면, 아, 랩지노믹스나 바디메, 바디텍메드나 이렇게 의료주가 슈팅을 하는 모습을 보고 아, 지노믹트리를 매수를 했는데, 아, 딱히 매수할 만한 종목들이 눈에 보이질 않았기 때문에 이 종목을 매수를 했어요. 아, 그래서 V자 반등하고 슈팅을 할 때 그때 그냥 어, 매도를 하고 나왔는데, 매도를 한 이유는 이 종목이 충분히 슈팅 가능한 그런 종목이긴 한데 호가창이 너무 없어요. 호가창이 너무 없고 이런 종목들은 위로 슈팅이 크게도 열려 있지만 밑으로도 출렁출렁 하면서 밑으로 꼰두박질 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 상당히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아, 매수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자, 지금 빨강선과 파랑선이 크로스되는 요 시점, 요 시점, 요런 시점들의 매수를 해야 되는 시점이다. 아, 요렇게 말씀을 한번 드려보는데, 요 시점에 상당히 괜찮은 흐름이 이어지더라. 크로스 할 때. 아, 거꾸로 데드 크로스 발생하는 요 시점들은 이런 시점이 발생을 하면 매도를 해야 된다. 뭐 그런 관점의 기법이고 특별한 기법도 아니고 잘 맞아 떨어지는지 확인을 해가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어, 복귀 방송을 하면 이어 붙여보면 오늘은 두 종목 매매하고 종료를 했습니다. 아침장에 한미반도체 매매를 했는데 얼마나 어리숙했냐면, 어, 제가 매수하고 그 다음 봉에 음봉이어서 매도를 했더니, 아, 물론 주춤하긴 했지만 여기까지 슈팅을 하는 걸 보고 상당히 안타깝게 그지없는데, 아, 여기에 관점에서 이 종목이 아, 상승을 할 것 같다.
요런 관점이 왜 어, 어떻게 잡았느냐, 뭐 그게 중요할 거 아닙니까? 아, 그런 부분들 조금 이따 설명을 한번 해드려 볼게요. 일단은 영 점 일공이면 그냥 수수료 손절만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매매, 매매를 했던 것이 지노믹트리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 제가 이 종목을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서 매도를 했는데 다시 이렇게 주구장창 내렸다 다시 올라갔긴 했지만, 이렇게 주구장창 내렸다 올라갔다 하는 종목들은 아, 호가창이 얇아서 그래요. 호가창에 물량이 많이 없어서 갖고 장난질을 치는 거죠. 갖고 장난질을 치는 거죠. 자, 그래서 아, 이 종목의 관건은 아, 적당한 위치에서 매수하고 매도를 했기 때문에 아, 그래도 수익 실현을 할 수 있었던 구조지, 이런 종목들은 근접을 하면 안 된다고 꼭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조금 그래도 하루 거래량이 아, 그래도 몇백만 주 이상은 돼야 되는데 이 종목은 사십만 주밖에 되지를 않아서 상당히 어려움이 있는 종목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늘은 아, 이런 개 잡주, 이런 잡주를 매수를 하면 안 된다고 항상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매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보잘것없는 수익이지만 영 점 삼사 퍼센트 수익 보고 정리를 했고요. 어제는 일 퍼센트 손실을 봤는데 얼마나 어이가 없는 매매를 했는지 한번 보시면 아시다시피 운도 지질이 없이 이렇게 매매를 했습니다. 주성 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을 어제 매수를 했는데, 와, 계속 갖고 있다가 아침장에 이 종목이 좀 낌새가 수상치 않아서 매수를 하고 홀딩을 하고 있다가 아, 오후에 아, 참다 참다 못해서 아, 제가 매매했던 그 가격 근처에서 매도를 했더니 불과 육 분 후부터 이렇게 날랐어요. 이렇게 지질이 운도 없나. 정말 한 십 분만 참았으면 아, 대박이 났을 판인데요. 이런 매매를 했습니다. 그래도 이 종목이 낌새가 이상하다라고 느낀 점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아, 그래서 지금 십일월 일일부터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아, 요 매매에 대해서 항상 말씀은 드리지만 아직도 어리버리한 그런 매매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부분이 딱 한 가지 말씀드리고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성 엔지니어링 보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이렇게 좀 크게 확대를 시켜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뭐냐? 아, 여기 크로스 지점, 요 크로스 지점을 좀 관심 있게 보라. 그리고 여기 크로스 지점도 한번 관심 있게 보라 이거예요. 아, 주식이 상승하면서 발생하는 크로스, 요 크로스에서는 매도의 관점으로 보고, 하락하면서 발생을 하는 크로스에서는 매수의 관점으로 보는, 아, 그런 매매 기법인데, 만약에 음, 여기 크로스한 여기 위치면 여기죠, 여기. 자, 요 크로스에서 아, 요 빨간 것이 위로 올라가고 아, 파란 것이 밑으로 내려가는 요 시점에 매수를 했다. 하락하는 시점에 발생을 하는 크로스에서 요런 크로스가 발생을 하면 한번 매수를 고려를 해봐라. 빨간색이 올라가는 아, 골든 크로스가 발생하는 요 시점에, 하락하는 시점에 아, 크로스가 발생하는 상승, 한마디로 divergence처럼 하락하는 주가가 있을 때 상승하는 차트가 발생을 하면 크로스가 발생하는 그 시점에서 매수를 해라. 상승하는 그 차트에서 하락하는, 여기서 또, 또 똑같이 상승하는, 상승하는 요런, 요런 차트가 발생을 했을 때는 요, 요거는 매도다. 뭐 요런 차원에서 매수 매도 기법을 참고를 한번 해보시고요. 요거는 스윙의 관점으로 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아, 그래서 오늘 한번 다른 걸 보면, 자, 에코, 에코프로 같은 경우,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에 상당히 많은 상승 기조에 있었는데, 그 기조점에서 발생하는 크로스, 그 크로스는 매도의 관점으로 확인을 해야 되겠죠. 매도의 관점. 그러면 지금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데, 하락하는 가운데 발생을 하는, 아, 크로스가 발생을 하면 그 크로스에서는 매수의 관점으로 봐야 된다. 그러면 지금은 에코프로는 매도의 관점이지 매수의 관점이 아니다. 뭐 그런 뭐 기법인데, 이것도 제가 말씀드리면서도 이 기법이 뭐 대단한 기법도 아니고 따따따따 그냥 헛소리입니다. 그냥 참고만 하시기 바라고, 예를 들어서 아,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보면은 아, 하락하는 입장에서 발생을 하는 요 크로스는 상승의 기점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 이건 밑으로 크로스이기 때문에 이거는 안 맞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발생을 한다. 그런데 주가가 상승을 하는 입장에서 상승했다가 하락을 하는 입장에서 여기서 발생하는 크로스가 발생을 하면 여기서는 다시 상승을 하더라. 그러면 아, 이제 하락하는 divergence가 발생을 했을 때 아, 크로스가 이렇게 발생을 하면 상승의 기조고, 상승했을 때 발생하는 차트에서 여기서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발생하는 아, divergence가 발생을 하면 이거는 아, 뭐 하락의 신호다. 뭐 이런 관점이에요. 뭐 중요한 건 아니지만 좋은 기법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요것도 주식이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어요. 하락을 하는 입장에서 발생을 하는 크로스가 있어야 되는데 이 크로스는 단발성이라는 얘기죠. 단발성. 크로스가 없잖아요. 뭐 이런 기점에서 안 맞는 경우도 있고 맞는 경우도 있고 한데 꼭 맞고 안 맞고를 떠나서 아, 나한테 도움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한번 흐름을 잘 파악을 해보면 잘 도움이 될 수도 있는 그런 기법이 될 수도 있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에요. 주식이 이런 식으로 하락과 횡보를 아, 번갈아 가면서 요런, 요런 식으로 발생을 했을 때 여기에서 발생하는 골든 크로스가 요렇게 주식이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신호가 될지 안 될지는 아, 전반적으로 훑어봐야 되겠지만, 아, 뭐, 뭐 여타 뭐 특별히 아, 어떤 기법이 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아무도 모르겠지만 뭐 그런 흐름으로 아, 뭐 이건 어떨까 싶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을 드려봅니다. 아, 주식의 크로스와 상승 기점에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죠. 요렇게 요런 부분에서 발생하는 요런 크로스들은 크게 상승하는 아, 그런 흐름이 연출이 되더라. 주성 엔지니어링처럼 아, 보면은 방금 떴던 주성 엔지니어링 한번 볼게요. 주성 엔지니어링 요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아우, 뜬 것이 뜨네. 자, 주성 엔지니어링, 주성 엔지니어링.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죠. 아까 말씀해드렸듯이 여기서 발생하는 크로스는 여기 기점인데 여기서 발생을 했을 때 매수를 했으면 이렇게 상승의 신호로 잡힌다 이거죠. 이 크로스가 중요하다는 얘기인데 그 크로스가 발생하는 시점을 잘 파악을 해보면 좋은 매매 기법이 되지 않을까도 싶어요. 자, 그럼 이건 뭐냐? 별거 아닙니다. 요거는 한마디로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외국인의 매집량, 외국인의 매집량과 개인의 매집량, 개인의 매집량의 상관관계를 나타내는 차트인데, 자, 요게 왜 이렇게 변화가 되는 건지는 주식시장의 특성이 나타내 주는 것 같습니다. 자, 주식이 이렇게 날아가는 이유는 외국인이 매집을 하기 때문에 날아가겠죠. 자, 왜 이 날아가는 와중에 개인들은 주구장창 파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주식시장을 보면 외국인은 날아가는 종목에 계속 날아가게 만드는데 그때마다 차익 실현을 하고 손절을 하는 개미들은 요렇게 계속 이렇게 팔아제끼다가 나중에 최고점에 가서 아, 이 종목이 계속 날아갈 때, 아, 이 종목이 더 나갈, 더 날아간다 라고 생각을 했을 때 개미들은 그때 다시 또 주워 모으기 시작을 해서 요렇게 발생을 하는 겁니다. 요렇게. 요렇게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개미들이 연락에 이렇게 살 때 그때 외국인들이 다시 팔아제껴서 팔아먹는 그런 경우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아, 개인과 외국인의 아, 매집 물량의 크로스가 상당히 중요한 포지션의 이유가 될 가능성도 있으니까 한번 여러분들 어, 연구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건 뭐 백 퍼센트 법칙이 아니니까요. 한번 연구를 해보시고요. 요런 크로스 시점에서의 주가의 차트와의 상관관계, 요런 크로스 시점에서 주가가 하락하는 데는 상관관계, 이 크로스 시점이죠. 크로스 시점. 이 크로스 시점에서의 아, 주가의 차트와의 상관관계를 분석을 해서 스윙이나 어떤 매매에 아, 참고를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요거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요거는 요렇게 만드는 겁니다. 자, 차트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지표 추가를 누릅니다. 여기서 지표 추가해서 여기서 개인, 개인이라고 치시면 돼요. 개인이라고 치시면 여기 개인 보유 수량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 더블 클릭을 하시고, 그럼 이게 개인 거죠. 자, 개인은 파랑색으로 해서 좀 굵게 삼 포인트. 자, 이렇게 됐죠. 그러면 요 차트에서, 여기 차트에서 해야 돼요. 요 위에가 아니고 요, 아, 방금 만든 차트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지표 겹치기를 누릅니다. 지표 겹치기. 그러면 여기서 외국인, 외국인이라고 치시면 외국인 보유 수량을 클릭을 하십니다. 그러면 여기서 또 다시 확인을 치시면 이렇게 나오죠. 그럼 방금 친 거는 빨간색으로 해서 굵기는 삼 포인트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요 크로스 시점에 어, 외국인이 상승 기조로 가는 크로스 시점, 요 크로스 시점과 외국인이 상승 기조로 가는 크로스 시점, 이 두 개를 비교해 보면 외국인이 상승 기조로 가는 크로스 시점에서는 매도죠. 매도, 매도가 발생을 했고, 아, 여기서 외국인이 크로스하는 상승 시점에서의 여기서는 아, 매수의 기점이죠. 매수의 기점. 매수의 기점과 매도의 기점의 차이를 보니까 주가가 고점에서 하락을 할 때 요런 기점이 발생을 하고, 주가가 하락을 해서 상승을 할 때 매수의 기점이 발생을 하더라. 그런 면으로 봤을 때 하락, 주가가 하락을 하면서 발생을 하는 외국인과 개인의 물량 크로스는 상승의 신호다. 하지만 예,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 발생을 하는 외국인과 기관의 매집 물량 크로스는 하락의 신호다. 자, 요런 기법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백 퍼센트가 아닐 수도 있고, 아, 또 여러 가지 분석을 해봐야 되겠지만, 요런 기법 하나가 나름대로의 어떤 토대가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다고, 아, 하찮은 종목, 매기도 없고 거래량도 없는 뭐 십만 주, 이십만 주 거래되는 그런 종목 가지고 하면 안 되고, 요렇게 주성 엔지니어링이나 뭐 한미 반도체나 여러 종목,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조금 물량을 사들이는 그런 종목에 맞는 거죠. 그래서 이런 크로스 시점과 상관관계를 비교 분석을 해서 상당히 괜찮은 흐름이 이어지는 종목이 많이 있는지 그런 종목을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팔월 초, 팔월 초가 고점에서 하락을 했고 십일월 초, 십일월 초가 저점에서 상승을 하네요. 이런 시점에서 각, 각 달의 그 초점에서 요 크로스가 발생을 하는 걸로 보면 상당히 조금 어, 그런 부분들의 뭐 뭐랄까요, 뭐 조금 이유가 있기도 하겠죠. 아, 그런 부분들도 한번 검토를 해보시고, 오늘은 또 어, 제가 따따따따 어문 소리를 한번 해보고 이렇게 매매를 했습니다. 제가 내일은 아, 아침에 위 내시경이랑 그 건강검진이 좀 있어가지고 내일은 매매를 하지 못하니까 아, 내일은 방송을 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어문 소리 좀 했는데 한번 잘 검토를 해보시고요. 음, 좀 필요한 매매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